여러분, 혹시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나 커뮤니티 케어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도 어떤 의미인지는 아시겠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인지까지는 잘 모르실 수 있는데요. 지역사회 통합 돌봄은 돌봄이 필요한 주민이 살던 곳에서 개개인의 필요에 맞는 서비스를 누리고 지역사회와 함께 어울려 살아갈 수 있도록 주거, 보건의료, 요양, 돌봄 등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사회 서비스 정책입니다. 특히 점차 초고령 사회로 진입이 예상되는 현재 돌봄의 수요는 급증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를 해소하기 위한 경기도의 지역사회 통합 돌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의 목적은 누구나 살던 곳에서 건강한 삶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노인이 아프거나 돌봄이 필요할 때 원래 살던 집 그리고 동네에서 가능하도록 하는 것인데요. 정부는 이를 위해 다양한 직종을 연계하고 지역사회 필요에 따라 설계한 지역사회 통합 돌봄 인프라 모델 구축을 위한 선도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돌봄이 필요한 노인, 장애인, 정신질환자 등 대상자 중심으로 주거 안정화, 지역 연계 의료 시스템 마련 등 살던 곳에서 필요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경기도에선 현재 남양주, 부천, 안산, 화성 이렇게 네 개 시에서 선도 사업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중 노인 분야는 남양주, 부천, 안산 세 개 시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거, 건강의료, 요양돌봄, 서비스 연계의 사 대 핵심 중점 과제 분야에서 각 지자체별 특성에 맞게 차별화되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상과 밀착한 서비스 제공으로 기존에는 돌봄 공백에 있던 새로운 참여자 발굴에 효과가 컸다고 합니다. 특히 사회적 경제를 통해 통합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안산시 안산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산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은 의료 플러스 복지 사업을 하고 있는 사회적 협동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료 분야하고 돌봄 분야, 그다음에 일상생활 분야, 이 세 가지 분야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 있는 서비스 사업입니다. 병원에 퇴원하신 지 삼, 사 년 후에 의사 선생님을 처음 만나시는 사례들이 종종 발견되거든요. 그분들이 의사 선생님을 삼, 사 년 만에 만나는 그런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저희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르신들의 만족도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대상자들이 수행기관을 찾아가서 서비스를 신청하고 제공을 받았었는데 어르신 댁으로 직접 찾아가서 필요한 서비스를 직접 제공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것이 가장 큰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세팅하고 있는 의료와 돌봄, 일상생활 분야의 통합돌봄 서비스 모델들이 전국에 있는 의료 사역들한테 접목이 되어서 전국 서비스가 되었으면 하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맞아요. 가장 감사합니다.
모두가 보다 안전하고 보다 편안하게 내가 살던 곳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돌봄을 받을 수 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원했던 행복한 삶이 아닐까요?